늙음을 저주하는 자여, 죽음을 두려워하는 이여, 자신을 위해 울지 마라.
올해의 마지막 날처럼 생에도 끝이 있습니다. 우리 삶의 마지막은 어떤 모습일까요?
삶과 죽음은 제가 받아들여야 하는 것?
삶이 딱 그 사람마다 한 번씩밖에 없는 거잖아요. 죽을 때까지. 그래서 그걸 어떻게 잘 보낼지에 대한 기회인 것 같아서.
이제 요양병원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아, 아프면은 진짜 부질없다 <laughs> 이런 생각도 들었고, 그래도 또 젊은 날에 열심히 살아야겠다, 후회 없이.
눈물은 누굴 위한 건가? 당신이 흘린 눈물과 당신이 가슴 치던 통곡들.
2022년 12월 31일, 지금 이 순간 내가 걸어온 길을 되짚고 있나요? 뒤돌아서서 바라보는 이 길이 나의 지난 시간이 아니길 바라는 마음에 선택했습니다. 인생의 오늘을 그리며 삶의 안녕을 구하는 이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두 가지 형태로 굴러갑니다. 살아가는 모습의 하나와 죽어가는 모습의 하나가 있죠. 여기 이들이 보여줄 삶의 형태는 죽음의 모양 중 하나입니다.
맥박도 빨라졌다가 점점 떨어지고 있어요.
대본을 읽기 전에 에세이를 먼저 읽어봤는데 그때 그 요양병원에 계신 분들의 삶에 대해서 어렴풋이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실제로 글로 읽게 되니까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주제 자체가 인생을 관통하는 이제 주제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고, 죽음을 너무 이렇게 심각하게 우리가 바라보지 않는, 죽음을 바라보는 입장을 좀 더 의연하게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입장에서 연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르스 모리엔디, 죽음의 안내서라는 부제목과 달리 무대는 온통 오늘을 잘 살기 위한 생동감으로 가득합니다. 창작 뮤지컬 굿바이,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입니다.
자칫 어두운 이야기일 수 있어서 즐겁고 편하게 전달하는 방법으로 뮤지컬을 선택했습니다. 음악 속에서 느끼고 또 재미있는 다양한 모습들을 표출하기가 좋은 형식이니까 그래서 뮤지컬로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의사이자 시인인 노태맹 작가, 노인 요양병원 의사로 일하면서 만난 수많은 늙음과 죽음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그가 쓴 산문집이 뮤지컬의 원작입니다.
누구에게나 주어져 있는 이 삶을 마지막 순간에 얼마나 아름답게 살아왔던 삶인가, 그리고 그것을 더 가볍고 즐겁게 마무리해서 표현해 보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둡고 고통스럽게 그려내고 싶지는 않았어요. 즉 죽음은 곧 삶과 같이 수반되어서 가는 하나의 요소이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작품으로 표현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첫 대본은 노태맹 작가의 필력으로 완성됐습니다. 2020년 초연 이후 2022년 두 번째 무대. 이번에는 최영주 연출가가 그리는 죽음의 모양이 덧입혀졌습니다.
사후 세계에서 온 저승사자라는 인물이 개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의사와 저승사자의 대화를 통해서 초연에서 없었던 이야기들을 조금 더 풀어봤고요. 최대한 인간계에 가까운 사후세계 인물로 그려내면서 극이 훨씬 더 좀 즐거워질 수 있는 요소도 되고 또 극에 대해서 사고할 수 있는 역할로서 인물을 더 집어넣게 됐습니다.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오늘을 최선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
제가 젊은 배역이라서 노역을 수행하는데 기능적으로 조금 부족한 부분들이 있어서 목소리 톤이나 신체 움직임도 노역들의 모습들을 살피면서 최대한 진짜 할머니들의 삶이 묻어 보일 수 있도록 그냥 그런 부분에 중점을 두면서 연기하고 그렇게 뮤지컬을 만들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어떤지 특히 할아버지가 직접 움직이면서 나가야 되니까 바꿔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그들이 그리는 인생의 마지막은 이렇습니다. 슬프지 않게, 청승맞지 않게, 서글프지 않게 한 해를 보내듯 그렇게 인생의 마지막을 보내는 겁니다.
조심히 가리. 거의 날려보내주듯이 그 느낌으로 하죠.
의사라는 배역이 가장 관객들하고 비슷한 시선을 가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 요양병원에 계신 분들을 지켜보면서 옆에서 삶과 죽음에 대해서 고민하고 의사로서 이런 고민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관객분들께 삶과 죽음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여지 또는 어떤 그런 화두를 던지는 그런 배역이고 싶습니다.
죽음으로 가는 길은 희극일까요? 비극일까요? 영원한 삶의 난제를 무대 위에서 마주하는 날. 무겁지도 가볍지도 않은 평범한 삶의 걸음들이 이곳을 찾았습니다. 노태맹 작가, 그가 쓴 죽음은 숨이 다한 후에 정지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일단은 산문집은 좀 무겁기도 하고 이야기하고자 하는 근본 주제는 어떤 늙음과 죽음에 대한 거니까 그런 이야기들을 좀 재밌게 꾸며봤습니다.
죽음을 향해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 그래서 더욱 치열한 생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죽음의 또 다른 말은 삶이니까요.
타인의 삶들이 아름다워야지 결국 내 삶도 아름다워질 수 있고 내 죽음도 아름다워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죽음을 고려하는 것들, 너무 많이 죽음을 생각하는 것들은 옳지도 않고 바람직하지도 않지만은 그래도 가끔씩은 죽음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해 볼 필요는 있다 생각합니다.
새파란 얼굴 새까만 면 새까만 상투 새까만 로프 새까만 버섯 새까만 실신건 매콤한
세상 빛을 잃은 칙칙한 어둠. 이것이 바로 일반적인 죽음의 기운이죠. 하지만 지금은 죽음에도 선택과 권리를 고민하는 시대입니다.
작은 병동 침실에 누워서 호수에 의지한 채로 하루하루를 연명하는 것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어? 환자에게도 존엄하게 죽을 권리가 있단 이야기지.
살려달라고 손을 잡아끄는 노인들한테 내가 죽음에 대한 권리를 어떻게 주장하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반대로 너무 고통스러워서 차라리 죽여달라는 환자들한테 내가 생명에 대한 권리를 어떻게 누리라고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
그 누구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곳이기 때문에 항상 두렵고 가고 싶지 않은 그런 곳인데, 이 역할 속의 저승사자가 생각했던 그곳은 이승세계와 똑같이 저승세계도 늘 공존하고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하는 인물 같고요. 그냥 저는 그냥 저승으로 데려가는 하나의 일뿐이기 때문에 되게 그냥 피곤해하면서 아, 빨리 그냥 죽었으면 좋겠다, 빨리 저승으로 갔으면 좋겠다라는 인물이라서 되게 좀 항상 좀 찌들어 있고 저승사자인데, 네, 극 속에서는 되게 그래도 밝으려고, 네, 유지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뭔가 존엄하게 죽는 게 옳은 선택이다 또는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하루라도 더 사는 게 더 나은 선택이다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사실 아직 잘 모르겠고요. 그거는 인류가 살아가면서 제가 또 나이가 들어서 진짜 저의 마지막이 올 때까지 계속 고민해야 되는 숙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고, 사람이라는 존재가 살아가면서 계속 고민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거는 그냥 개인의 선택에 맡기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우린 아무도 죽음을 모르네. 내일 다시 해가 뜨듯이 이 늙음과 주름은 새로운 세상이 올 것처럼 그럴듯이 앞으로 점점 더 좋아질 테니까 희망 버리시면 안 돼요.
그러고 보면 사람은 자라는 법은 배우지만 늙어가는 법은 배우지 않습니다.
아셨죠?
그렇게 우리는 늙음과 죽음을 갑작스레 마주하게 됩니다.
꿈일 기다.
그냥 나이가 조금 더 들 뿐이지 그 나이대에 맞는 또 다른 재미거리와 흥미거리들을 발견하고 다 안다고 생각하지 않고 항상 재밌고 유쾌하게 살아가고 싶습니다.
친할머니가 치매로 돌아가셨거든요. 제가 그 과정도 몇 번을 봤었고, 그런데 어릴 때는 몰랐는데 제가 점점 나이가 들면서 이게 외형적으로나 성격적으로나 친할머니를 닮아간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리고 이 작품을 하면서 내가 70, 80에도 과연 배우의 일을 하고 있을까? 무대에서 여전히 연기를 하고 있을까? 나도 요양원에 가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도 들고, 먼 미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어요.
우리 내일도 화투 칠 수 있거든. 지랄도잉. 그러면 내일 뭐 하려고? 내일 내가 갈지 후회 안 어.
야, 이 할망구 눈치도 빠른데. 어?
진짜다.
왜? 할머니 대신할래? 아, 진짜 그만 때려!
저희 극 중에서 할머니 3 역할이 맡은 늙는다는 건 떠나간다는 건이라는 넘버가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그 곡을 쓸 때도 오히려 극중이랑 반대로 제가 나이가 들었을 때 지금의 나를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썼던 곡이어서 그 곡이 가장 핵심적으로 제가 이 작품에서 하고 싶었던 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딸이 좀 더 편안하게 자기 삶을 잘 살아가길 바라는 마음에 통화를 하는 장면이거든요. 딸의 젊은 시절과 또 자신의 젊은 시절을 약간 오마주하면서 부르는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가 제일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나도 언젠가 그런 때가 있었지. 가슴이 뜨겁고 하루하루 삶으로 충만한 눈이 부셨던 시절 하루하루.
내일은 묻지 않겠습니다. 한치 앞을 모르는 생에서 내일의 의미는 뭐니까요. 그럼 나의 어제와 오늘로 이루어진 삶은 어떤 모습이 될까요?
하루하루를 즐겁게 살아야겠다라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항상 후회하는 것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더 업그레이드 한다는 거에 저는 성장을 할 것 같다라는.
살아갈수록 가까워지는 삶의 마지막. 우리가 늙어간다는 것은, 우리가 죽어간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마지막 눈부심으로 이제 노래하네.
잘 있어라 긴 아픔이여, 잘 가라 오랜 눈물이여.
삶을 너무 이렇게 고통스럽게 바라보거나 또는 대단한 죽음에 대한 철학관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되는구나. 숨 쉬듯이 항상 같이 가는 것인데, 그리고 내가 온 힘을 쏟아서 행복하게 살려고 노력하면 죽음이란 것이 과연 고통스럽거나 두려운 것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 옆에 누군가 있었고 누군가 때문에 내가 살아왔다는 것, 그 기억과 그리고 그것들에서 우리가 감사할 줄 아는 것들, 내가 살아가는 것이 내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니니까 좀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것들, 잘 늙는 것에 대한 어떤 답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보이지 않는 내일보다 오늘을 더 찬란하게 살아내는 것, 그것이 삶이자 마지막 아닐까요? 오늘의 공기, 오늘 함께한 이들, 오늘의 즐거운 일. 충분히 힘든 지금을 잘 견뎌내는 것만큼 더 중요한 것이 어디 있을까요? 2022년 12월 31일, 오늘도 모두 안녕히.